팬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팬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일반적인 선풍기 모양처럼 생겼습니다. 끝에 날개가 달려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먼저 디지털 입력을 통해 팬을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기가 흐를 때 팬에 있는 날개가 돌아가고 흐르지 않을 때 멈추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아날로그 입력을 통해 팬에 출력되는 모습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슬라이드 dimmer의 슬라이더를 오른쪽으로 천천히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슬라이드 dimmer의 레버가 오른쪽으로 할수록 팬의 날개 속도가 더 빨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다음 모듈인 진동 모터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